자판기에서 음료를 꺼내려다 사망. 가족이 제조사를 고소해 이겼다고요. 천구백구십팔 년 캐나다 퀘벡의 비숍스 대학교에서 이십일 세 대학생 케빈 맥클이 자판기에서 음료가 나오지 않자 기계를 흔들었습니다. 그 순간 무게 사백 킬로그램 넘는 자판기가 넘어지며 그를 깔아 사망에 이르게 했습니다. 가족은 코카콜라, 자판기 제조사인 벤도벤도, 운영사인 비버푸드, 그리고 대학교를 상대로 육십육만 오천 캐나다 달러의 손해배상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이유는 해당 자판기가 흔들릴 경우 넘어질 위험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경고 문구나 안전 조치를 취하지 않았다는 것이었습니다. 이 사건 이후 코카콜라는 기계를 흔들면 부상이나 사망의 위험이 있다는 경고 스티커를 자판기에 부착하기 시작했습니다. 일상 속 기계도 위험할 수 있습니다. 안전을 항상 우선시하세요. 이런 실화 더 알고 싶다면 좋아요 and 구독 부탁드려요.